안녕하세요. 비상구TV 최과장입니다. 오늘의 영상의 정보는 진피 사이즈에 대한 정보입니다. 그냥 진피 사이즈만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어떤 사이즈가 나에게 가장 맞는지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진피 사이즈가 어떤 게 있는지부터 알고 계셔야 되겠죠. 현재 기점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현재는 동종이나 이종이나 같이 5 곱하기 6 사이즈와 그리고 5 곱하기 7 사이즈 그리고 5 곱하기 8 사이즈 이렇게가 총 3가지에 대한 사이즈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사이즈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의외의 사이즈는 바로 5 곱하기 6 사이즈입니다. 동종 진피만 현재로서는 있고 5 곱하기 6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사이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게 가장 기본이 되는 사이즈입니다. 당연히 이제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5 곱하기 7 사이즈도 있지만 5 곱하기 6과 7의 차이는 당연히 길이 1cm의 차이가 있습니다. 진피의 길이 1cm 차이입니다. 그리고 5, 8은 말 그대로 5 곱하기 6과 사이즈와 비교했을 때는 2cm 차이가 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무엇이냐, 5 곱하기 6 사이즈와 5 곱하기 7 사이즈 두 개의 제품을 딱 두고 보신다면 아마 5 곱하기 7을 선택하실 겁니다. 만약 5, 7이 없고 아무것도 5, 8도 없다 하면 이제 당연히 5, 6밖에는 선택할 권한 자체가 없어요. 진피 자체가 현재는 많이 없기 때문에 선택권이 많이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대부분의 타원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5 곱하기 6과 5 곱하기 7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가장 많이 보여주실 겁니다. 5 곱하기 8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거는 제가 좀 천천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5 곱하기 7 사이즈에 좀 설명을 드린다면 5 곱하기 7 사이즈는 이제 이종이나 동종이나 같이 있습니다. 이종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티젠이라는 제품이 5 곱하기 7 사이즈로 나왔고, 동종에서는 이제 유일하게 처음으로 나왔던 제타덤이라는 제품이 나왔습니다. 현재는 있고 이제 5 곱하기 7 사이즈를 가장 많이 타원에서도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가장 인기가 높은 제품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소진이 되는, 물량이 빨리 소진이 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진피 자체가 워낙에 인기가 높다 보니까 이제 많이 나가는 것도 있죠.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5 곱하기 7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현재 다른 병원에서는 가장 큰 사이즈로 사용하고 있고, 이제 동종 진피 쪽에서도 가장 큰 사이즈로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더 잘 나가는 걸 수도 있습니다. 이제 58이 있는데 이 58 같은 경우에는 2종이 있고 이것 또한 동종도 똑같이 58이 있습니다. 하지만 2종은 58이 다른 곳에 있을 가능성은 큽니다. 단 동종 진피의 58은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 본원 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58이 이제 저희만 있다라는 거를 이제 많이 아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제 동종 같은 경우에는 58이 저희한테 있다 보니 당연히 메가덤 58이고요. 그게 있다 보니 제타덤이 2순위로 자동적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아무래도 사이즈적인 면에서 봤을 때고요. 그리고 58이 워낙에 이제 희소성이 있다 보니 워낙에 이제 이걸 보고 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58을 당연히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사이즈가 된다면. 당연히 단 사이즈들마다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없는 부분이 있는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58입니다. 다른 56이나 57 사이즈는 웬만해서 그냥 편안하게 다 가능하세요. 웬만해선. 근데 이제 간혹, 정말 간혹 길이 부분이 좀 짧으신 분들 같은 경우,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57이 안 되는 경우도 정말 소수의 간혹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56밖에는 안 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하죠. 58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상태를 저희가 봐야 됩니다. 무조건 상태를 보지 않은 상태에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워낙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이게 그냥 무조건 된다라고 했다가 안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상태를 보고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58이 안 되면 이제 57 사이즈로 대처를 할 수밖에 없고 그걸로밖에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저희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건 이제 56 사이즈 사용하지 않습니다. 56 사이즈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사이즈적인 면인데 56 사이즈를 실제로 보시면 이게 생각보다 좀 많이 작다는 느낌이 드십니다. 이게 실제로 하고 난 뒤에 보시면 약간 큰 링을 넣은 것 같은 느낌? 예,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이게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립니다. 선택권이 많이 없다 보니. 그래서 57을 자동적으로 선택하게 되고 57을 더 많이 선호할 수밖에 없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57이 가장 최적의 사이즈입니다. 정말 진피에선 가장 최적의 사이즈입니다. 되도록 할 수 있다면, 가장 할 수 있다면 57과 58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58이 있다면 가장 우선순위 58을 보시고 이게 안 된다면 57. 당연히 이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58은 대부분 2종을 가지고 있는 곳들이 많지만 동종은 없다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고, 만약에 동종으로 하겠다 하신다면 57 말고는 선택할 권 자체가 없습니다. 그 57이 가장 최적의 사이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전 이게 작은 사이즈보다는 56보다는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피의 여러 사이즈가 있지만 꼭 이게 어떤 건 좋고 어떤 건 나쁘고 이런 건 없습니다. 진피 자체는 워낙 고급 재료이기 때문에 어떤 걸 하셔도 괜찮으나 되도록이면 나에게 가장 맞는 사이즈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내가 만약에 58이 되는데 그걸 커버할 수 있는 성기를 가지고 있는데 56 사이즈를 한다? 이러면 좀 이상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걸 쉽게 설명을 드린 건데, 이렇게 되면은 좀 말이 안 되는 것처럼 나한테 가장 맞는 사이즈, 내가 커버할 수 있는 사이즈로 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잘 알아보시고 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종진피 메가덤 58은 아무 곳에 있지 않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거 연락 주시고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